아, 그럼 뒤에 까미오로 출연.
아니.
저한테요.
빨리, 빨리.
빨리 해.
내가
빨리 일단 해. 일단 해.
4강에 올라와가지고 일단 기분 되게 좋고 팀끼리 최선을 다해가지고 좋은 결과 이뤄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
그래? <laughs> 일단 3대 0은 좀 힘들 것 같고 저희도 일단 뭐 그렇게까지 생각은 안 했고 일단 3대 0으로 이기면 제일 좋긴 한데 그래도 또 모비스가 워낙 강팀이기 때문에 최대한 열심히 해서.
그래서 몇 대 몇? 하나, 둘, 셋.
아, 뭐야.
오케이.
4차전까지는
저희끼리도 좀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
예상은 할 것 같습니다.
오랜만에 4강 플레이오프를 하는 것 같은데 뭐 6강에서 뭐 컨디션은 좋았지만 조금 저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경기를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웠는데 그리고 팀적으로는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게 되었고 4강에서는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잘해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울산이 홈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승부가 될 것 같고요. 저희 팀 홈에서 강하기 때문에 홈에서 좋은 승부를 하면은 4차전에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.
전에 노세근 선수가 4강 플레이오프 4차전에 끝날 것 같다고 했는데 혹시 몇 차전 예상하시는지?
네. 4차전이요? 4차전이요? 저 호기롭게 당당하게 얘기하면 또 욕먹을 것 같고 얘기 안 하면 또 소심할 것 같고. 저희도 4차전? 만약 이기더라도 한 번은 미끄러져서 지지 않을까요? <laughs> 뭐 이러고?
네, 감사합니다.
저희는 똑같이 할 거고요. 뭐 3대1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도 4강이니까 3대1 정도 해서 KT 때 제가 맞췄어요. 3대0. 저는 원정 갈 때, 부산 원정 갈 때 유니폼 하나만 챙겨 갈 거라 이번에 3대1로 끝내겠습니다.
뭐 제가 신인 때도 한번 이렇게 플레이오프 올라와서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 이제 그때와 이제 역할이 좀 다르기 때문에 부담감보다는 좀 설레고 자신감 있게 해가지고 좀 재밌게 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
몇 차전 예상하시는지 손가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.
챔피언전 가야죠.
아, 그러면은 혹시 몇 차전 예상하시는지 손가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. 감사합니다.
4강 플레이오프 올라와서 너무 기대가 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.
선수들은 다 3차전 예상한다고.
3차전이요?
안양 선수들은 다 4차전 예상.
4차전?
네.
저도 뭐 오늘 이기면 3차전. 오늘 게임이 중요한 것 같아요.
전 선수들이 안 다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재밌는 시리즈로 승리하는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5차전. 네, 5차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워낙 모비스가 잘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뭐 좀 힘겨운 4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